네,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갱신형 암보험은 아, 무조건 우리한테 유리할까요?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이제 비갱신형 암보험, 아, 모두 저도 암보험에 많이 들긴 들었는데요. 암보험의 비갱신 암보험을 아, 여러분들은 아, 비갱신이 더 유리하다고 알려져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시나요? 그래서 반드시 그렇지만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십, 오십 대 경우 이제 비갱신과 이제 갱신형으로 각각 암보험을 가입하는 아, 사람들 보험료의 차이가 매우 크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또 오십 대 남자가 이제 암 진단금 사천만 원을 지급받는 이게 비갱신 암보험은 팔십 세 만기 팔십 세 전기납으로 가입하면은요, 육만 원, 칠만 원가량이 월 보험료를 납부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상 내역이 오 년 만기 오 년 납, 그리고 갱신형이 월 보험료 삼만 삼, 삼만 오천 원 수준으로 약 두 배가량 차이가 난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경제적으로도 보험료를 납입하기 부담스러운 사람은 월 보험료가 저렴한 갱신형 암보험을 어떻게 해요? 가입하는 쪽을 추천하는 거지요. 그래서 물론 갱신시마다, 갱신시마다 이제 보험료는 상승 등이 될 것이고요. 아래와 같이 이제 갱신 보험료 예시를 보면은요, 알 수 있듯 갱신형으로 이제 암보험을 가입할 경우 육십오 세 이후가 되면은요, 이제 비갱신 암보험을 가입한 보다 납입, 그러니까 납입, 그러니까 보험료가 많아지면서 우리가 손해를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암보험에 드는 것도 잘 이제 상담을 받고 또 잘 생각을 해서 어, 거기에 뭐, 뭐 암보험에 뭐가 뭐가 들어갔는지 잘 해석해서 아, 들기를 바라면서, 그리고 어, 지금 손해를 보는 사람도 있고요. 보험료가 얼마나 상승할지도 지금은 알 수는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가적으로 암 예방에 관심이 높을 뿐만 아니라 지금 최근에 지금 암 진단을 받는 나이가 점점 많아지고 있는 지금 의료 상황을 볼 때 매월 육, 칠만 원이 월 보험료가 부담스러운 사십, 오십 대 가입자라면 이제 갱신형 암보험으로 저렴하게 준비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꾸준한 검진을 통해서 조기에 암을 발견한다면 무엇보다 좋을 것인데요. 상담을 할 때 무조건이라는 말은 참 위험한 단어입니다. 그래서 어떤 애도 예의가 있고 그것은 보험을 가입하고 준비하는 가정에서 그렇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비갱신형 보험이 중장기적으로 분명히 더 효율적인 아, 보험이라는 것은 맞다. 하지만 나이나 연령대 예. 또 이 적절한 상담을 받고 난 후 각자의 상황과 어때요? 필요의 보험에 가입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마치도록 할 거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독 안 하신 분들 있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서 통일방송의 김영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